일 일 오후 네 시쯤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문화공원 앞 정부의 부동산 정책 등을 규탄하는 전국민 조세저항 국민집회가 열렸다. 유월 십칠일 규제 소급 적용 피해자 구제를 위한 모임 등이 주축이 됐다. 두 번째 규탄대회다. 집회 참가자 이천여 명 주최 측 추산이 여의대로 절반가량을 채웠다. 빗방울이 떨어졌지만 참가자들은 우비를 입거나 우산 등을 쓴 채 집회를 이어갔다. 대부분 오십에서 육십 대로 보였다. 중간중간 삼십에서 사십 대로 추정되는 시민도 눈에 들어왔다. 참가자들은 임차인만 국민이냐, 임대인도 국민이다. 임대사업 장려할 땐 언제고, 이제 적폐몰이 어제는 준법자, 오늘은 범법자, 내일은 과태료 등이 적힌 플래카드를 들었다. 곳곳에서 세금 빨대 거부한다. 징벌 세금 못 내겠다. 징벌 세금 위헌이다 등이 연호됐다. 상당수 참가자들은 정부가 다주택자를 투기 범죄자로 규정짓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다. 그러면서 임대차 삼 법과 소급 적용 조항이 담긴 유월 십칠일 대책이 위헌이라고 주장했다. 정부에 항의하는 의미로 자신의 신발을 벗어 위로 던지는 퍼포먼스도 이루어졌다. 이어 문재인 대통령이 헌법 십 조 국민의 행복 추구권 등을 위반했다며 파면을 선언하기도 했다. 이날 주최 측은 정부가 집 가진 자를 적폐로 몰고 사람들이 집을 못 가지게 하고 있다면서 누가 투기꾼이냐, 우리가 투기꾼이냐, 노후 대비 위해 집 한 채 더 사서 노후에 월세 오십에서 육십만 원 받으려는 게 투기꾼이냐고 말했다. 이어 대출 규제 소급 규제도 백칠십육 석 거대 괴물 여당이 전부 통과시켰다. 우리 국민을 무시하는 행위라며 계약 소급해서 그 전에 계약한 사람들도 오 퍼센트 전 월세 못 올리게 한다. 내 집을 왜 내 마음대로 계약 끝난 세입자를 못 내보낸다는 거냐고 강조했다. 뒤이어 마이크를 잡은 한 오십 대 남성은 더욱 목소리를 높였다. 그는 대학 시절 나 역시 운동권이었다며 현재 정권은 자신들이 무너뜨리고 싶어하던 독재 정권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또 다른 발언자는 정부가 집값을 올려놓고 정치적 책임을 국민에게 돌리고 있다. 지지율 하락을 걱정해 자신의 잘못을 보수 정권에 돌리고 있다면서 문재인 정권을 지지했지만 국민들의 삶이 점점 더 어려워졌다. 더는 지지할 수가 없다고 했다. 집회 참가자들은 대부분 다주택자였다. 억울해하는 모습이었다. 화를 애써 삭히는 시민도 있었다. 김미옥 사십사 경기 수원시는 아파트 세 채를 가지고 있다. 이천십삼 년에 임대사업을 시작했다. 이천십칠 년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나와 단기를 장기로 바꾸라고 해서 세무서에 임대사업자를 등록했다며 그때는 세금 지원 등 혜택을 준다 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적폐라고 하면서 혜택도 다 빼앗고 있다고 했다.
불만은 또 터져나왔다. 집회 현장에서 만난 신선희 오십이 서울 종로씨는 내가 지금 이 주택을 갖고 있다면서도 부자가 아니다. 코로나로 망할 것 같은 자영업자다. 돈 없으니 주택 한 채를 팔아야 하는데 팔 수가 없다고 불만을 터뜨렸다. 인근의 유모 삼십구 서울 마포씨도 주택 가격이 오르는 건 투기꾼보단 시장 경제 유동성 자금이 많아서다면서 하지만 지금 정부는 다주택자와 무주택자, 임차인과 임대인 흑백으로 나눠 적폐로 나누고 갈등을 조장한다고 꼬집었다. 이날 집회에 참여한 인천공인중개사 모임은 부동산 과열이 있어서 정부의 규제 정책도 동의는 한다. 하지만 말도 안 되게 인천 지역을 전부 조정지역으로 묶었다. 송도나 청라는 이해가도 미추홀구처럼 열악한 곳까지 다 조정지역으로 묶어버렸다고 지적했다. 집회를 마친 뒤 참가자들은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당사를 향해 행진했다. 당사 도착 후 이들은 김태년 원내대표, 김현미 장관에 대한 면담 요청서를 제출할 예정이다.